기대를 하고 있는 황선홍 감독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정희웅 선수가 계속해서 주전으로 나오고 있는데 정말 열심히 뛰어주는 선수입니다. 어떻게든 간에 가긴 갈 겁니다. 가는데 이제 아코스티 선수가 얼마만큼 잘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느냐 이 부분 좀 중요하겠고, 근데 부천에서는 육 번 자리, 그 다음에 수비수 가운데 센터백 자리를 오고 가면서 굉장히 정말 마치 축구 도사 같은 그렇죠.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인데,
구본상이 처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약간은 먼 거리 찍어 차줬습니다. 멀리 가진 못했고요.
어, 파울이에요.
어, 자 이번에 이슬찬 선수가 넘어졌죠.
자,
이번에 카드 나옵니다. 자, 구본혁이 경고를 받았어요. 안드레 잡아놨죠? 반대쪽으로 연결. 다시 잡았습니다. 또 잡고요.
아, 쉽게 있나요?
오른발 슛!
오!
빗나갑니다. 박진섭의 슈팅.
전반까지 올라간 적이 없는 건 아닙니다.
맞아요.
다만 그때는 수비수로 처음엔 나와서 상황이 좀 어려워 골이 필요한 장면이면 이제 높이 송선호 감독이 이제 배치를 해가지고 이제 올라간 장면들은 자주 있었는데, 아, 지금 또 결국 경고를 받았네요.
네. 자, 이지솔이 프리킥으로 이어갑니다. 구본상이 날카롭게 붙였는데 골!
기회죠! 들어갔어요!
스코어 일 대 영 대전! 박진섭의 헤더골!
아, 이거는 프리킥 자체가 기가 막혔습니다. 고 이 먼 포스트 쪽, 그 다음에 이 박진섭 선수가 결국에는 이 경쟁에서 이겨냈던 것도 굉장히 컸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김영진 선수가 함께 쫓아갔던 것으로 보이는데, 예, 대전은 많은 슈팅을 이어갔지만 득점이 나오지 않다가 결국엔 골을 만들어냈고요.
네, 이거를 이겨냈거든요. 자, 어, 이거 아코스티 있어요!
아코스테! 아코스테!
아, 골대!
골대 맞고 나와요! 자, 아직 공 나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깔끔해 보였어요. 예,
아, 이 슈팅이, 예.
잘 때렸는데 이것도 타이밍도 좋았고 정말 잘 때렸는데 이게 본인이 거의 확신에 있었을 것 같은데 전반이 다 끝났, 사실상 뭐 끝났으니까, 예, 그냥 끝내버렸네요.
그렇죠. 예, 전반전을 이렇게 끝냅니다. 아, 이웅희 선수가 전반 막판에 부상을 당하면서 더 이상 뛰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 장면으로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스코어는 일 대 영, 박진섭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어, 빠지고 채프먼이, 채프만이 그 사이를, 그 빈자리를 채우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떻게 보면 좀 예상치 못한 교체일 수도 있는데, 네,
전방에 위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운영 자체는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코스티 선수하고 이제 김경민 선수가 투톱처럼 움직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설 수도 있는데,
예. 일단 뒤쪽으로 쭉 빼죠. 이지솔이 중앙으로 공을 연결했습니다.
어, 자, 정희웅!
자, 공이 떨어졌어요. 오른발 슛!
오!
정민기 키퍼가 잡았습니다.
더 많습니다. 이러면 그냥 미드필더라고 봐도 무방하죠. 이 정도라면.
그렇죠.
오, 자,
오, 연결이 됐죠. 유정현이 쫓아갑니다. 안드레. 그리고 바이오 골!
바이오 들어갑니다.
스코어 이 대 영 대전 하나시티즌입니다.
네, 확실히 이 우수한 공격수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 네, 선택지가 많았어요. 이거는
유정현 선수 혼자 맞기에는 세 명이나 달려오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거는 불가항력이죠. 그러니까 이거에 이 공을 뺏기게 된 것 자체가 이제 문제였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 그리고 이제 안양이 선수들을 교체를 해주고 있는데요. 박요한은 이선골과 교체가 됐고요. 김경민은 마우리데스와 교체가 됐습니다.
네.
아, 그 두 선수 중에 한 명인 박요한이 교체 투입이 됐습니다. 이지솔이 열렸고요.
오, 네. 자, 지금도 너무 쉽게 크로스가 올라갔고 박스 안쪽에서도 너무 쉽게 슛을 할 수 있었어요.
어, 지금은 안양은 서울 이랜드를 이긴 이후에 리그에서 세 경기째 지금 승리가 없어요.
네. 좋아요.
이번에 패스가 잘 들어갔죠? 아코스티 골!
자, 자, 코스티 들어갑니다.
한 골 만회하는데 성공하는 안양입니다. 이 대 일입니다.
네.
아코스티가 첫 터치로 수비수 하나를 제쳐냈고요.
완전 괜찮았죠? 예.
그리고 깔끔하게 왼발로 찍어차면서 골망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닐손 주니어 선수의 스루 패스도 정말 좋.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왔죠? 자, 지금은 바이오의 공격자 파울을
네, 그럼 뭐 어떻게든 간에 이제 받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좀 무리하게 좀.
아코스티 버텨주고 패스 연결이 됐죠? 마우리데스 왼발 슛!
오! 네.
아, 지금은 대전 선수들이 조금은 좀 예, 편안하게 둔 느낌이거든요.
자, 글쎄요, 예. 이 선수들에게 음, 벌써 지치지는 않았을 텐데.
구번역이 준비합니다. 오른발 붙여줍니다.
오.
자, 멀리 가지 못했어요. 박요한 다시 붙였죠?
자, 기회인데요!
연결됐습니다. 오!
오!
자, 마우리데스 왼발을 뻗었고 뭔가 벽을 조금 열고 그 사이로 강력한 슈팅을 때리려고 하는 건지.
네. 좀 저렇게 서 있지는 않은데.
마우리데스 골대 같아!
오! 골대! 자, 아!
오늘 골대를 두 번 강타하는 안양입니다.
와. 코스가 기가 막혔습니다.
아, 네.
이거는 약간만 안쪽으로만 들어갔어도 골대 맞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골인데,
아, 정말 잘 찬 프리킥이었거든요.
네. 방해하는 선수만 없다면 얼마나 정확하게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이겠어요.
그럼요. 자, 그리고 안양은 유현승을 빼고 주현재를 투입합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설 수 있는 선수예요.
네. 조금 지쳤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오른쪽 측면에서 조금 힘을 더 주는 건데.
올라왔죠?
자, 들어갔어요!
헤더! 골!
아코스티!
아코스티의 동점골 이 대 이를 만듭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코너킥이 만들어진 과정 자체가 스티 선수도 별 견제가 없었어요. 아,
특히나 이 헤더의 궤적이 사실 이렇게 날아가는 포물선을 그리는 궤적이 자칫하면 저렇게 막기가 굉장히 어렵게 날아가죠.
네.
구본혁의 코너킥 붙여줍니다.
오, 들어갔어요!
헤더 골!
마우리데스!
삼 대 이 역전 FC안양! 마우리데스가 벤치까지 뛰어와서 선수들과 포효합니다.
근데 이건 너무 똑같은 장면이네요.
네.
그렇게 해서 전반전에 안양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는데 체력적인 원인이었건 간에, 물론 체력적인 원인이었다면 선수를 바꿔주면서 그거를 개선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유를 빼고 이정문을 집어넣었습니다.
어, 예.
자, 이정문 선수의 위치를 좀 체크해봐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네, 일단 전방, 네, 이 전방 쪽에 일단 갔습니다.
으로 일단은 가는 것 같은데요. 네. 많은 팬들이 보셨겠지만 K리그 팔월 경기에 구십 분에 교체돼서 들어가는 선수는 교체돼서 들어가는데 구십 분을 뛰고 나온 선수의 모양새거든요.
네네.
땀으로 흠뻑 젖어 있습니다. 올라갔죠!
자, 여기 막았어요!
골키퍼 세이브! 골!
들어갑니다!
동점골 이정문!
이정문! 와, 이거는 김진혁 골키퍼가 첫 번째 슛은 정말 잘 막아냈는데, 네.
이고요. 이거 정말 잘 막았거든요.
이 크로스, 이거 정말 잘 막았는데, 아, 이것까지 막아낼 수는 없죠.
재차 들어오는 이정문의 오른발 슈팅은 그대로 골망을 흔들면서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추가 시간 사 분 주어졌거든요.
왼쪽으로 잘 벌렸습니다. 박유환의 터치가 깁니다.
아, 터치가 좀 약간 아쉬운데.
오른발 크로스! 가슴으로 내려놨죠. 왼발 슛!
오!
골키퍼 정면. 구본상 오른쪽 이슬찬 크로스! 머리에 닿지 않아요. 멀리 못 갔습니다. 왼발 슛!
오!
빗나갑니다. 날카로운 박진섭의 슈팅. 오늘 박진섭의 킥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네. 재밌을 것 같다고.
네, 그렇게 됐네요.
정말 재밌는 경기가 나왔습니다. 네.
맹성웅 잡아놨죠?
어, 자.
이대로 오른발 슛!
뒤에서! 오!
빠졌습니다. 맹성웅 붙입니다.
아, 약간 긴데요. 네.
골키퍼가 잡습니다. 그리고 추가 시간이 종료되자마자 휘슬을 울립니다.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삼. 두 팀은 승점 일 점씩만을 나눠 가집니다.
네.